아, 누가 쳐맞을래? 정의를 구현하는 거야. 라쿠, 우리 차례야. 얕보다가 얻어 터질 거야. 이렇게. 자, 너희들 쳐맞을래?
너희들 정도의 적이라면
내 업적에 기록은 해주지. 부모님의 원수는 어디에 있을까? 버티지 말고 쓰러지는 게 좋을 거다.
아, 몸 좀 풀어볼까?
라쿠, 우리 차례야. 얕보다가 얻어 터질 거야. 이렇게.
내가 누군지 알아? 날 건드린 대가를 치러야지. 오늘 내 아, 몸 좀 풀어볼까? 전부 끝내주마.
무척 흥미롭군. 절제된 힘을 개방한다.
자, 잠들 시간입니다.
자, 누가 라쿠!
쳐맞을래?
정의를 구현하는 거야. 라쿠, 우리 차례야. 얕보다가 얻어 터질 거야. 이렇게.
너의 가치를 보여라. 감당해봐라. 이 정도 마법도 예.
어디서 감히.
좀 싱거운걸? 오늘 내 상대는 누구? 날 건드린 대가를 치러야지.
모든 마법이 준비되었습니다.
금단의 마법이여.
모두 파괴하라.
자, 시작하자.
빼앗고 부수고 무너뜨리는 것이 살아남은 자의 사명이다.
자, 누가 쳐맞을래?
너희들 정도의 적이라면
내 업적에 기록은 해주지. 부모님의 원수는 어디에 버티지 말고 쓰러지는 게 좋을 거다.
어디?
성장 권한으로 명령한다. 최대 출력으로 공격하라! 자비로운 레코스시여, 우리 굽어 살피소서.
무척 흥미롭군요.
내가 누군지 알아? 반격의 시간이야.
걱정하지 마. 숨겨진 힘.
라코, 우리 차례야.
이 정도 마법도 이해 못하나요?
아, 몸 좀 풀어볼까?
자, 시작하자.
자신 있으신가요?
부모님의 원수는 어디에 있을까?
가자, 라쿠!
정의를 구현하는 거야.
오늘 내 상대는 누구지?
제 마법이 도움이 되었을까요?
미안하지만 질 생각은 없습니다.
내가 누군지 알아? 반격의 시간이야.
모든 게 낯설지만 끝내자. 제가 있을 곳이군요.
모든 마법이 준비되었습니다.
부름에 응답하라.
파멸이여!
제가 만든 동화는 아주 잔혹하고 아름다울 거예요.
라코, 우리 차례야. 맷집이 꽤 좋은데? 하지만 어느새 엎드리게 될걸? 부모님의 원수는 어디에 있을까? 버티지 말고 쓰러지는 게 좋을 거다.
지금은 온 힘을 다해 싸울 겁니다.
오늘 내 상대는 날 건드린 대가를 치르지.
이만 포기하시죠.
라코, 우리 차례야.
무척 흥미롭군요. 후회하실 겁니다. 시전 완료.
모든 게 낯설지만 여기 제가 있을 곳이군요.
내가 누군지 알아? 자, 가보자.
조금
실력 차이를 보여주지!
자신 있으신가요?
지금은 온 힘을 다해 싸울 겁니다.
아, 몸 좀 풀어볼까?
자, 누가 쳐맞을래?
너희들 정도의 적이라면
내 업적에 기록은 해주지. 라코, 우리 차례야. 악은 송두리째 뽑아버린다.
제 마법이 도움이 되었을
내가 누군지 알아? 눈 감을 때가 왔. 까불지 마!
자신 있으신가요?
부름에
응답하라. 파멸이여!
네 목숨 따위 그저 스쳐가는 잔상일 뿐이야.
자, 누가 쳐맞을래?
자, 라코!
정의를 구현하는 거야.
박살내주지!
고모님의 원수는 어디에 있을까? 얕보다가 얻어 터질 거야. 이렇게!
살아있는 자의 냄새군. 이 정도인가.
모든 마법이 준비되었습니다.
시전 완료.
박살내주지!
당신의 긍지를 부숴드리죠.
그곳에 있는 감당해봐라.
라코, 우리 차례야. 응?
탐나는 육체를 가졌구나. 이자 또한 날 탐을
이러고 싶진 않았지만 처리하는 수밖에요.
내가 누군지 알아? 반격의 시간이야.
도처 흥미롭 군단의 마법이여. 모두 파괴하라.
살아있는 자의 냄새군. 모르구나.
너희의 소중한 동료들도 한 명씩 없애주지.
꽃이 지는군요.
자, 누가 쳐맞을래? 정의를 구현하는 거야. 라코, 우리 차례야. 악은 송두리째 버린다.
자비로운 레코스시여, 우리 굽어 살피소서.
갑니다.
오늘 내 상대는 누구야?
너의 가치를 보여라. 이 정도인가?
부모님의 원수는 어디에 있을까?
조금 부족하겠군요. 모든 마법이 준비되었습니다.
내가 누군지 알아? 자, 가보자.
라코, 준비해! 자, 누가 쳐맞을래? 맷집이 꽤 좋은데? 하지만 어느새 깜짝 엎드리게 될걸?
아, 몸 좀 풀어볼까?
라코, 우리 차례야. 얕보다가 얻어 터질 거야. 이렇게!
내가 누군지 알아? 날 건드린 대가를 치러야지. 오늘 내 상대는 누구지? 전부 끝내주마. 좀 싱거운걸? 아, 몸 좀 풀어볼까? 전부 끝내주마.
자신 절제된 힘을 개방한다!
있으신가요? 부모님의 원수는 맷집이 꽤 좋은데? 하지만 어느새 엎드리게 될걸? 라코, 우리 차례야. 악은 송두리째 뽑아버린다.
이제 더 자비는 없단다. 모르구나. 탐나는 육체를 가졌구나. 감당해봐라.
아이테르님을 위하여 이 한 몸을 바치겠다.
모든 마법이 준비되었습니다.
내가 누군지 알아? 이제 지겨운데?
성스러운 빛이 모두를 구원하길. 살아있는 자의 냄새군.
이 정도 마법도 이해 못하나요?
후회하실 겁니다. 부모님의 원수는 어디에 있을까?
오늘 내 상대는 누구?
무척 흥미롭 뒤를 맡기죠.
내가 나설게.
그곳에 있는가?
쓰러지지 않으니까.